오랜만에 여기 한번 가볼까?
뭐고?
<laughs> 어, 그 옛날 노보잖아, 저기.
그건 그렇지. 인간 너 보긴 하지.
안
어우,
쪼겠다. 없나? 있다. 한 팀, 두 팀, 둘 팀 올 듯. 일단 한 팀 확정이고, 두 팀, 다섯 명 보여요.
이거 수평선 바라보고 갔다가 직선으로 내리는 게 빨라요? 아니면 대각선 날아가는 게 빨라요?
갔다가 굽는 거예요.
거기
거리가 된다면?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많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8명.
아니야, 아니야. 훨씬 많. 분명 누군가 있을 거란 말이죠.
저기 있네, 거기. 보급 먹으러 갔네.
넌 보급을 먹어라. 난 여기로 올라갈 터인데.
물로 떨어지는데?
아, 물로 떨어지네.
하나 가네?
저 헤엄쳐 가는 놈 뭔데 저거? <laughs> 대단한 놈이다 진짜.
준비하시고, 쏘세요. 한 대. 대기하고 있어 오겠지? 숨 올라오겠지?
대단한 놈이다. 저걸 먹을
괜찮아?
저거리면, 그니까, 낙차 없이 생각해야 됨.
물에서 총 못 쏘잖아요.
예, 못 쏘죠. 되게 타고 있어요, 저거. 리드, 그냥. 에미사.
음, 여기 있으면,
어, 뭐야, 물속에서 터지네?
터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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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물속에서 쏜 거 아니야?
야, 아니야.
<laughs>
아, 잠깐, 올라갔었나?
난가, 난가.
잠깐.
저기 올라간다, 저걸?
보급이로?
야, 올라왔었네. 미친놈이네. 여기 갈 겁니다.
거기, 뭐지?
알았어.
오파트?
아, 오파토 가자.
자,
야스나 폴야나?
야스나야라 합니다, 보통.
폴얀?
예, 야스나야라고 불러요, 저거.
야스나야.
야스나야.
275방향. 이쪽이다.
1번? 그쪽에 있을 거야. 아까 차 한 대 지나갔거든. 나 이거 팔각정 먹어볼게, 이거 팔각정.
총소리 들리네, 여기. 이 집에.
응.
옥상 위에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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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너무 앞으로 안 가도 돼요?
막 14?
어, 뭐야. 누웠어.
나 괜찮아.
뭐야, 어디서 맞은 거야?
뒤에서 쐈어.
아니야, 옆에서 쏜 거야. 아까 전에 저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까 275 거기서 맞은 거야. 둘 다.
아, 그래?
거기 두 마리 있어.
100, 115, 115.
아,
뒤, 뒤에서 쐈다니까. 이 사람들아.
확인. 아, 고개 흔들어, 고개 흔들어. 고개 개 흔들어. 아야, 놀라라.
파란핑 있어, 파란핑 하나.
내 시체 6배, 가드 주사기.
파란 돌 한 마리 있고.
아, 이거 차 버리고 가야 되겠는데, 이거.
파란핑 둘.
어디 있는지? 어허.
파란핑 내가 보고 있을게.
파란핑 쪽에 돌아서 가고 있는데, 보인다.
연마 누구야? 우린가?
나, 나, 나. 나다.
아이씨, 로저 쏜다, 로저겠어.
내 타이어 터뜨려버려. 어, 고라니하러 온다. 아닌가?
그 위로 자동차. 두 놈 타고 있는데, 머리 안 맞았고.
세웠어?
하나. 어.
어이?
뒤로 빠졌다, 뒤로 빠졌다.
컷, 컷, 컷.
Nice, nice.
네.
Nice, nice.
일단 컷.
어시구. 열심히 때렸지.
저 창고.
아, 개 아파, 이거.
아, 로저 딸인데, 이거.
이거 파밍해. 여기. 연막 안에. 연막 안에 파밍해.
오토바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가, 가, 가.
오토바이.
어, 왔다. 잠깐만.
3번까지 못할 건데, 이거. 3번까지는 어떻게든. 차 있나, 우리, 이거?
차가 없어.
위에 있는 거 꺼내와야 돼.
아, 5페이지 아까 본데, 이거.
응.
예씨, 이거 2인승이다, 씨.
이거, 여기 박자, 이거 박자.
어.
아, 2인승이네.
2인승이야, 2인승이야.
둘이 가봐, 둘이 먼저 가봐. 내가 이거 백업 봐줄게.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내가 뛰어.
내 백업 봐줄게, 이거. SR.
어디 박아야 돼? 어디 박아야 돼? 그거 알려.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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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한번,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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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여기 단차, 단차, 3번 단차.
이 다리를 넘어간다고? 어, 뭐야.
아, 아, 다리 못 넘었어.
아, 야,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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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뭐야?
내려야겠다.
아, 다리, 다리, 다리.
빠라밤빰빰빰빰. I want to show.
아,
다리 밑에, 다리 밑에, 다리 밑에. 도가 밑에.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빨리 와줘야 돼.
야, 뉴비인데?
돌에 박아버리죠.
아, 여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거기 수류탄 던졌어. 수류탄 던졌어.
수도, 수도, 수도.
어디에 있다는 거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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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죽었다, 죽었다.
저기 집에서
여기, 여기, 여기 돌, 여기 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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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올라와요, 지금.
아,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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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연막이 뭐였더라? 주인가?
30에서 올라오더라고.
5번,
30, 30, 오케이.
5번.
5번, 5.
옥상.
연막 이상한 데 깔았는데?
몰라, 여기까지 오겠지.
그, I키 누르면은, 그거 하고, 그러니까, 연막 누르고, 들고, 우클릭 누르면은 바닥에다 던지는 걸로 할 수 있어요.
클릭?
어, 그럼 자세가 바뀌어.
저 집에 사람 있다. 갈란 집 사람 있다.
발판 2층에 거기서
나 시체 좀 잠깐 봐야 되는데? 시체 어디 있어요? 오케이.
내가 누워있어.
오케이. 얘 갑바 있나?
나 탄만 먹어야 돼.
갑바 다 깨졌는데? 내가
와!
쏜다, 쏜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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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란ping, 파란ping 위에, 파란ping 위.
와, 씨, 뒤에도 있었네.
파란ping 내 위에, 내 머리 위에.
어, 오케이.
아이씨.
아, 이 새끼 스포킹했네.
나 살릴 수 있나, 내거?
어,
어? 야, 우리 뒤에도 있다.
음, 잠깐만.
나 살릴 수 있나? 연막 쪽으로 사람 내려오는데?
와! 봤는데, 아, 씨. 피가 없었어, 피. 하나, 하나, 하나.
아,
둘이네.
어! 1타 가죠?
요 앞에 버기도 있어요. 예, 여기.
야! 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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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바로 다리 건너.
어.
뭐야, 수영에서 넘어오고 있어요?
네, 안전하게.
멀리, 멀리.
없어.
됐어.
홍어에 뭐 드려요?
저 뒤쪽에.
아, 먹었어.
저기 사람 내렸다.
어디, 어디, 1번?
어, 저기, 여기.
1돌? 파란 피돌.
여기 돌 뒤에.
우리 집. 집 밑에, 집 밑에.
아, 기절. 그 기절.
아이고, 그 미숫가루 시체 5탄 있을 거예요,
아, 그,
응, 5탄 많아요. 5탄 많고.
바꿨어.
어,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요 돌 뒤에 있는데, 아.
예.
근데 7탄이 없는데?
너 왜 안 나오냐, 왜?
쟤네가 우리보다 먼저 나와야 되는데.
어.
나왔다.
<laughs> 다시 들고 가.
와, 이걸 맞춰. 못 씨부랄 거.
차 소리 들린다.
30방향.
제자고 우리 바로 출발해 우리.
언덕 위 뒤.
어디 없네. 야, 빠져, 왼쪽 빠져, 왼쪽 빠졌거든. 그냥 가, 가, 버리고 가, 버리고 가.
버기 타고 가네.
아, 야, 총알 진짜.
차 타고 와요? 나는 걸어갈게.
바퀴 꼭, 바퀴.
와, 씨.
쟤 잡긴 잡았는데.
아, 게임 어렵다, 게임 어려워.
주타 주타야.